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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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삭이네 고양이의 이삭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라찌한테 선물을 하나 해줬는데 어떤 거냐면은 바로 짜잔! 네, 바로 새로운 캣타워를 라찌한테 선물을 해 주었습니다. 어, 원래 캣타워가 기본적으로 집사님들 많이 아시는 그 보급형 원목 캣타워였어요. 이게 라찌한테는 너무 작다 보니까 조금 더 큰 안정감 있게 있을 수 있는 그런 캣타워를 검색을 하다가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이제 보시면 이거는 원목으로 된 사다리형 캣타워이고 어, 가격은 배송비 없이 팔만 원대 제품이고요. 원래 요거 제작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기둥은 이미 이어져서 나오고 제가 이거 못질만 하면 되더라고요. 못질만. 그래서 너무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어, 제작하는 영상을 올리기에는 너무 단순해져 버려서 어, 그래서 오늘은 라찌가 이 새로운 캣타워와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카페트도 제가 다 미리 깔아줬어요. 요렇게 요렇게 네, 싹 깔아줬습니다. 아이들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라찌 좋아요? 어, 일단 준비물은 라찌가 가장 좋아하는 템테이션 간식과 라찌가 좋아하는 요 낚싯대. 지금 벌써 너덜너덜해져서 바꿔줘야 되는데 라찌는 그래도 이 낚싯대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지금도 벌써 반응이 달라고 완전 자기 건 줄 알아요 그냥. 그러면 이 낚싯대로 라찌를 이 캣타워에서 놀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집사님들 손에다가 간식을 이렇게 쥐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끝까지 올라오세요. 끝까지 올라오면 자, 템테이션
올라오면 자, 템테이션.
간식 간식. 일단 올라갔으니까 간식 하나. 자, 라찌야 한 번 더. 끝까지 올라오고 간식. 그 다음에 간식 하나 더. 아이고 맛있죠, 아이고 맛있죠. 지금 요 낚싯대에 정신을 팔려가지고 아니 이걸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별로 다른 고양이들은 흥미가 없, 없던데. 라찌야, 그러니까 간식 하나. 아이고 맛있죠, 아이고 맛있죠. 어 그리고 라찌가 여기 잘 올 수 있도록 템테이션을 하나씩 떨궈줄게요. 아이고 잘 먹네. 라찌야 이쪽도?
올라오세요. 아이고 잘 먹네. 한 번 더. 한 번 더. 잘했어. 어때? 이 캣타워 있으면 네가 간식을 많이 먹을 수 있어. 아, 저기 봐봐. 한 번 더 올라가게? <laughs> 거긴 없는데. 잘했어. 아이고 이뻐. 지금 보시면 벌써 힘들어서 쉬고 있는데. 힘들어? 라찌야? 지금 라찌가 칠 킬로그램대 검요인데도 생각보다는 흔들리지 않고 꽤 단단하게 버텨주는 것 같아요. 힘들어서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라찌야. 아이고 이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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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시선 강탈이죠 완전. 그래도 이렇게 해서 어, 굉장히 가격 대비 마음에 드는 그런 캣타워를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튼튼해서 제가 올라가도 무너지지 않을 정도의 그런 캣타워인 것 같아요. 어때? 라찌 마음에 들어? 캣타워 마음에 들어? 라찌야? 오, 라찌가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